귀여워. 응? 누가 이렇게 귀여우랬어? 누가 이렇게 귀여우랬어? 누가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웠어? 누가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사랑스럽게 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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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갑자기 왜 그래? 너 갑자기 왜 그래? 아파, 아파, 아파.
그럼 독도야, 진짜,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하지마. 미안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너 이 새끼, 너 주인님을 물어? 주인님을 물어? 주인님 물면 안 되지. 그지, 독도야. 주인님을 물면 안 되지. 그지? 응? 귓구녕이 파고 싶어? 콧구멍도 파고 싶어? 귓구멍 파고 싶어? 독도. 긁고 싶은데 제대로 안 긁어줘. 엄마가 제대로 안 긁어줘. 발가락이 꼼질꼼질했죠? 발가락이 꼼질꼼질꼼질했어요. 이 새끼 뭐야? 으! 아, 이 새끼 귀에서 나온 거야. 으, 더러워. 으, 새끼. 야, 네 귀에서 나온 거야. 아, 더러워. 너 귀 좀 파라. 으, 정말. 으. 너가 이러니까 맨날 내가 불러도 안 듣지. 으, 더러워. 으, 더러워. 으, 더러워, 독도. 누가 이렇게 못생겼어? 누가 이렇게 못생겼어? 엄마가 놀아줄게. 발톱 세우지 마. 발톱 세우지 마. 발톱 세우지 마세요, 우리 애기. 누가 발톱 세우랬어? 아! 발톱 세우지 말라고. 발톱! 진짜 발톱 세울 거야? 응? 응, 그 새끼. 응. 배 만지지 마? 배 만지지 마? 알았어, 안 만질게. 배 안 만질게. 오늘따라 왜 그래, 우리 애기가. 원래 안 그러는데. 원래 안 그러는데. 그럼 손 만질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엄마 거야. 꼽냐? 꼽냐고. 꼽냐고. 이 못생긴 또야. 메롱메롱.